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성남 효자동 갈비찜입니다. 네, 오늘은 배달을 왔습니다. 오늘은 저희 갈비찜 배달을 왔고요. 여기는 인천입니다. 네, 인천 제이디 아쿠아의 갈비찜 배달을 왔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jd아쿠아 내부에 도착했고요. 저희 우리 실장님, 실장님 많이 보셨죠?
아유, 안녕하세요.
오늘 실장님한테 우리 효자동 갈비찜을 전달했습니다. 실장님 나중에 드시고 후기 남기셔야 됩니다.
네. 아, 후기 꼭 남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갈비찜을 전달해 드렸고요. 오늘 한번 전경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눈이 많이 온다 그래서 우선은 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릴게요. 집, 경기도 성남에서 인천까지 왔거든요. 네, 전체적인 전경은 이렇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새우가 유명한 수족관이고요. 구피와 각종 열대어, 그리고 수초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품도 당연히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우선은 어항마다 모두 소개해 드릴 수 없으니까 간단하게 전체적으로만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에 있는 것은 새우항이죠. 네, 제이디아쿠아가 굉장히 고퀄리티의 새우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이쪽엔 새우들이 많이 있고요. 이쪽 라인은 다 새우네요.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 라인은 구피들이 양쪽으로 많이 있습니다. 네, 일단 시간 관계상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네요. 네, 이쪽은 구피 라인이고요. 어, 다양한 구종 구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쪽 라인은 여기 여러 가지 물고기가 있는데요. 코리들 위주로 많이 있네요. 코리도라스 위주로 많이 있고요. 뭐 사장님이 직접 브리딩하는 개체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코리들이 많이 있습니다.